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이마트에서 구입한 무슨 일본 우동이라는 것 같은데요. 자, 독특한 제품으로 생겼는데 밑에 이 용기가 이런 식으로 생겼네요. 된장 조림 우동 해가지고요. 액상스프 중에 된장이 65%인 우동면은 숙면이고 245g에 395kcal 이마트에서 수입하는 거고요. 자, 조리 방법이나 봅시다. 영양성분이 또 있네. 나트륨이 좀 많고요. 많은 게 아니고 많이 저 100 나오고 4 이렇게 횡설수설하냐. 다른 거는 뭐 그냥 괜찮은 편인 것 같은데요. 뜨거운 물 300ml를 1분간 부어서 끓여주고, 면을 1분간 끓여주려는 게 이걸 어디다가 넣으라는 얘기인가? 면을 다시 풀어준 후 액상 스프를 넣고 다시 끓여주고요. 끓어오르게 되면 건더기 스프를 꺼주시면 되는데, 그냥 저거 뭐죠? 이게 알루미늄 호일이기 때문에 뭐 그냥 가스는 전자레인지는 당연히 안 되고요. 그냥 가스레인지 같은 데다가 조리하시면 될 것 같네요. 희한한 방식이구만. 자, 한 2,000원대 가격에 이마트에 갔다가 어떤 건지 한번 궁금해서 구입을 했고요. 자, 한번 먹어봅시다. 자, 어떤 맛일지. 자, 안에는 자, 여기 저번에 자, 요렇게 액상 스프 하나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건더기 스프, 자, 우동 면발, 자, 들어가 있는데 한번 조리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인덕션이어 가지고 제대로 될지 모르겠네. 자, 인덕션에다가요. 자, 여기다가 물 끓는 거, 자, 300ml 이렇게 부어 계량한 건데 물이 좀 많아 보인다. 자, 하시고, 자, 1분 해서 저 면 풀어주면서 하고요. 자, 그리고 나셔서 1분 정도 됐으면, 자, 요거 이렇게 풀어서 이게 끓어오를 때까지 두라고 그러네요. 그 다음에 건더기 스프 넣어서 되는데 면이 좀 붙어 있어 가지고 자, 그런 것 같고, 소스는 이렇게 액상 스프인데 그렇게 별로 짜지가 않아, 생각보다. 뭐 된장맛 살짝 나는 건데요. 자, 하여튼 마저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끓여갖고 왔는데요. 건더기 뭐 넣어야겠다. 넣어야지. 안에다가 뿌렸어. 들어갈 것 같은데 건더기 맛없어 보여.
아, 맛없어 보여.
자, 이렇게 우동 튀김 같은 거, 자, 이렇게 여기다가 동동동동 띄워주시면 되겠고요.
와, 또 나왔다!
<laughs>
300원.
자, 국물 한번 먹어볼까요? 그 된장국 느낌 나나요? 된장국 느낌 나는데 좀 깊은 맛은 우리 뭐 일반적으로 먹는 된장하고는 조금 살짝 단 느낌? 구수하면서 좀 살짝 단 느낌이 나고요. 우동 면발, 자, 이렇게 두껍게 되어 있어서,
300원 더해서?
자,
왜?
은선아, 다 덜어. 면.
매워?
아니야. 넌 어차피 물 섞어서 먹을 거 아니야.
응.
자, 우리 연서 어렸을 때는 그 우동 같은 거 흡입 신공, 우리 민서가 지금 우동 상당히 좋아하는데.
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.
라면만 좋아해, 민서는?
응.
자, 그런 식의 느낌이어서 드셔보실 만한 제품인 것 같은데, 뭐 이렇게 뭐 추천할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. 그냥 독특한 느낌. 이렇게 먹으니까 또 짜다. 살짝 느낌이 좀 짜기도 하고요.
안 짠데 난 그냥 우동 맛있다.
넌 물 벗잖아. <laughs> 자, 이게 또 된장 우동 같은 이런 것도 처음 먹어보는데, 이 튀김가도 그냥 그 우리나라 된장라면 그거하고는 좀 비교가 안 되고요. 그냥 어떻게 보면 된장 우동, 진짜 그 된장국에다가 우동 말아 먹는 듯한 느낌, 그 정도의 느낌이네요. 예. 그 보통 그 물론 뭐 또 저 일본 음식 많이 드셔보신 분이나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취향에 맞으실 분도 계시긴 하겠지만, 그 처음으로 한두 번 먹어보면 솔직히 음식이라는 게 외국 음식이 쉽게 익숙하지가 않잖아요. 우리 현서는 지금 뭐 면 씻어서 먹고 있으니까 잘 먹고 있는데, 어쨌든 뭐 그렇게 해서 판매되는 제품이고요. 요거하고 또 튀김 우동인가? 그것도 있는데 그건 또 나중에 먹어볼 거고요.
응.
하여튼 뭐 이런 라면도 있다 정도만 알았어. 맛있게 또 먹어?
오늘 먹는 거 아니었어.
이거 먹고 모자라? 원래 먹고 조금 있다가 또 끓여줄게. 바로 이어서 또 먹어야겠네요. 그래서 또 더 먹고 싶다니까. 자, 하여튼 그런 제품 맛있게 드시든지 마시든지 알아서 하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연서 인사.
물, 알, 물, 알 배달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